안녕하세요, 리더입니다. 오늘은 LG G6 플러스 세 가지 색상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왼쪽에 있는 이 블랙 색상은 Optical Astro Black이라는 색상이고요. 그 가운데는 Optical Marine Blue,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이 색상은 Optical Terra Gold 색상입니다. 그러니까 Optical 다 빼면은 Astro Black, Marine Blue, Terra Gold 색상입니다. Terra Gold라고 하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골드를 떠올리잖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실제로 본 느낌은 약간 그 핑크빛이 돌아요. 핑크빛이. 보시면은 골드 색상보다는 핑크에 좀 가까운. 그래서 보통 애플로 따지면은 rose gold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rose gold는 약간 그 무광의 그런 느낌이고, 얘는 그런 유광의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이라서 또 다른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Terra Gold 아니죠? Marine Blue 색상은 그 삼성의 그 Blue Coral하고 약간 비슷한데, 또 이것도 Blue Coral하고 좀 틀려요. 네. 약간 느낌은 비슷한데 반짝반짝 빛나는 그 효과는 비슷하지만 살짝 색상은 얘가 조금 더 깊은 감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Astro Black 같은 경우는 블랙 색상이에요. 유광의 블랙이에요. 그리고 최근에 가장 선호되는 그런 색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예, 느낌은 참 좋아요. 잘 나왔어요. 그 이제 옆면을 보시면은 이 뒤에는 유광이지만 옆에는 그 matte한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실버가 들어가 있고요. Astro Black 같은 경우는 실버, 그러니까 진한 티탄 느낌의 실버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Marine Blue 색상은 블루톤으로 그 matte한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Terra Gold 같은 경우도 옆면을 보시면은 약간 그런 그 아이폰의 rose gold랑 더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. matte하게 들어가면서요. 전면을 보면은 다 보시면은 그 프레임 색상들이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LG G6 같은 경우는 이제 테두리가 후면하고 똑같은 색상 라인업이 들어갔었잖아요. 그래서 약간 베젤이 더 있는 느낌이었는데, 지금 이 세 가지 LG G6 플러스 같은 경우는 베젤이 블랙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느낌이 전면에서 보면 차이가 없어요. 근데 약간 그 사이드 보면은 베젤이 색상이 들어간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은근한 포인트도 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경화면을 보면은 그 프레임 색상하고 똑같은 배경화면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요. Astro Black 같은 블랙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Marine Blue 같은 거는 blue, 그리고 그 Terra Gold 같은 것들은 Terra Gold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핑크색으로 내부가 좀 꾸며져 있습니다. 네, 이런 느낌이라는 거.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떤 색상이 예뻐 보이냐 하신다면, 저는 처음에는 마린 블루가 예쁘다 생각했어요. 실제로 본 느낌은 이 Terra Gold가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에서는 테라골드가 더 선호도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물론 이 아스트로 블랙은 기본적으로 블랙 색상 인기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저 개인적인 선택은 테라골드라는 거. 네, 이렇게 색상 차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LG G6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리더였고요. 예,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